안녕하세요, 기유입니다. 최근 시장을 보면 decoupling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오라클이나 브로드컴 같은 AI 관련주들이 실적 발표 급락하고 전반적으로 AI 섹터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이죠. 그런데 이 와중에도 유독 혼자서만 신고가 영역을 뚫고 질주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네, 바로 테슬라입니다. 최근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를 둘러싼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11월 주총에서 CEO 성과 보상안이 승인되며 리더십 리스크가 해소되었고, 내년에는 형제기업인 스페이스X의 상장 가능성까지 거론되며 시장의 모든 관심이 머스크의 생태계로 쏠리고 있습니다. 단순한 기대감일까요? 아닙니다. 시장은 지금 테슬라를 단순한 전기차 제조사가 아니라 가상세계 AI를 현실로 끌고 나오는 피지컬 AI 대장주로 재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가 어떻게 레벨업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자는 무엇을 봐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투자의 중심을 잡는 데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레벨업은 뇌의 진화, 바로 자율주행 이야기입니다. 지난 12월 15일 시장이 주목했던 결정적인 뉴스가 하나 있었죠. 일론 머스크가 현재 텍사스 오스틴에서 안전요원 없이 로보택시를 테스트 중이라고 밝힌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보던 FSD 영상들은 운전석에 사람이 앉아있는 보조주행이었습니다. 하지만 안전요원 제거는 기술적 확신이 없으면 시도조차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즉, 시장은 이를 보고 완전 무인주행이 먼 미래의 꿈이 아니라 당장 내년의 현실이구나 라고 인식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에 구체적인 확장 계획도 붙었습니다. 단순히 오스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연말까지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의 주요 도시로 로보택시 운행을 확장하겠다는 로드맵이 제시되었습니다. 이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테슬라의 비즈니스 모델이 차를 팔아 마진을 남기는 제조업에서 소프트웨어로 돈을 버는 고마진 플랫폼 기업으로 완전히 넘어가는 분위기에 섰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뇌가 준비되었다면 이제는 그 뇌를 담은 신체가 필요하겠죠. 두 번째 레벨업 포인트, 바로 옵티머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옵티머스를 그냥 춤추는 로봇 정도로 생각하시는데 제 관점은 다릅니다. 옵티머스는 FSD가 이식된 신체입니다. 테슬라 차에 들어가는 자율주행 AI를 그대로 로봇에 넣어 도로가 아닌 공장에서 길을 찾고 작업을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최근 공개된 영상을 보면 섬세한 손가락 감각으로 물체를 다루고 실제로 공장에 투입되어 단순 노동을 수행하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이게 바로 피지컬 AI의 핵심입니다. 단순히 챗GPT처럼 모니터 속에서 대화만 하는 게 아니라 물리적인 현실 세계에서 직접 노동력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미국 내 제조업 부활이죠. 하지만 미국은 인건비가 비쌉니다. 이 딜레마를 해결해줄 유일한 열쇠가 바로 이 로봇입니다. 테슬라는 자동차를 넘어 전 세계 제조 현장에 무제한의 노동력을 제공하는 기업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세 번째 레벨업은 환경의 변화입니다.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시대의 흐름, 즉 판이 깔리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테슬라에게는 두 가지 거대한 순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첨단 제조의 부활입니다. 이전 트럼프 제네시스 행정명령 관련 영상에서도 강조했던 내용과 같습니다. 미국 땅에서 다시 물건을 만들어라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인건비가 너무 비싸죠. 이 딜레마를 해결할 방법은 딱 하나, 공장 자동화뿐입니다. 결국 정부가 밀어줄 수밖에 없는 기업은 미국 내에 거대한 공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로봇으로 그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기업, 바로 테슬라입니다. 두 번째는 규제 통합의 현실화입니다. 2024년 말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인수팀이 자율주행 규제 완화를 계획 중이라고 보도했었죠. 당시엔 그저 기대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1년 사이 그 계획은 무서운 속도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지난 5월 자율주행 촉진법이 의회에 발의되었고, 이어서 9월에는 미 도로교통안전국이 이를 뒷받침할 세부안전규칙 제정에 공식 착수했습니다. 즉 트럼프 행정부는 주마다 다른 규제는 필요 없다, 연방정부 기준만 맞추면 미 전역을 달리게 해주겠다는 약속을 실제로 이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기대감이 차오르시겠지만 우리는 냉정함을 찾아야 합니다. 테슬라 주가에는 이미 미래의 꿈이 프리미엄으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쏟아질 뉴스나 실적 발표에서 어떤 단어와 숫자에 집중해야 하는지 세 가지 핵심 관전 포인트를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뉴스에서 규제의 성격이 바뀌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자율주행 뉴스는 몇 대까지 예외로 허용해줄게 라는 식의 허가제에 가까웠습니다. 이건 아무리 규제를 풀어줘도 한계가 명확합니다. 우리가 기다려야 할 진짜 뉴스는 표준의 확립입니다. 기업이 일일이 허락받으러 다니는 게 아니라 정부가 정한 이 기준만 맞추면 10만 대든 100만 대든 마음대로 찍어내도 좋다는 연방 차원의 명확한 법과 규칙이 세워지는 순간에 포착해야 합니다. 뉴스 헤드라인에 예외 승인 대신 법안 통과나 표준 확립이란 단어가 뜰 때, 그때가 바로 테슬라의 공장이 족쇄를 풀고 풀가동을 시작하는 진짜 디데이가 될 것입니다. 둘째, 실적 발표 때 FSD 채택률을 귀담아 들으셔야 합니다. 지난 2025년 3분기 어닝콜에서 경영진은 FSD 유료 고객이 전체 약 12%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겨우 12%라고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지금 규제 때문에 FSD가 제대로 도입조차 안 되어 있는 중국이나 유럽 시장을 포함하고도 12%라는 겁니다. 즉 아직 열리지 않은 거대 시장이 절반 이상이라는 뜻이죠. 향후 규제 빗장이 풀리고 글로벌 시장이 열리면 이 12%라는 숫자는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할 엄청난 잠재력을 품고 있다고 해석해야 합니다. 셋째, 옵티머스의 상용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옵티머스가 춤추고 요가하는 퍼포먼스였다면 이제는 돈을 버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머스크가 공언한 대로 실제 메인 생산 라인에 얼마나 많은 로봇이 투입되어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고 있는지, 그리고 2026년 외부 판매가 가능한 수준까지 완성도가 올라왔는지를 체크해봐야 합니다.
단순히 테슬라 공장에서만 쓰는 설비가 아니라 남에게 팔 수 있는 상품으로서의 가치가 증명될 때 로봇은 테슬라의 새로운 현금 인출기가 될 것입니다. 사실 테슬라만큼 의심과 싸운 기업이 또 있을까요? 전기차는 장난감이라고 무시받았고 자율주행은 사기라고 비난받았으며 로봇은 사람 흉내나 내는 쇼라고 조롱받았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그 수많은 소문과 악재들을 뚫고 지금 하나씩 결과물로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이제 테슬라는 단순한 제조업의 한계를 넘어 현실 세계를 변화시키는 피지컬 AI 대장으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그리는 영화 같은 세상은 과연 언제쯤 우리의 일상이 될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